여섯 분의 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우리 객석을 향해서 인사 한번 드릴까요? 제가 신호를 드릴게요. 차렷 경례하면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예, 뜨겁게 축하해주고 계십니다.
자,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지금 가져오시고요.
그렇죠.
예, 군수님과 꽃다발을 받은 상태에서 기념사진 촬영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꽃집에 꽃이 다 떨어졌을 것 같아요.
<laughs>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꽃다발 준비해 오셨습니다.
상을 받는다고 소문을 다 내고 오신 것 같아요.
오늘 무대가 꽃향기로 가득합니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꼭 받으시고 기념 촬영을 하시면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이 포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달을 마친 분들은 이제 자리로 이동하시고요. 가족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은 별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군수님과 기념사진 촬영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 전달 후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어요. 충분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은.
네.
예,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꽃다발 전달 마치신 분들은. 자, 그리고 오늘 영광의 국민의 장증 수상자분과 우리 군수님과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꽃다발을 다 들 수가 없을 것 같으니까 살짝 내려놓으시고.
몇 개는 내려놓으시고, 자, 몇 개는 내려놓으시고, 군민의 장증이 일단 보이는 게 중요합니다.
네네.
예.
<laughs>
자,
아유, 주변 분들한테 오늘 상 받는다고 이미 다 이렇게 소문을 내셔서 아마 집에 가면 더 많은 꽃이 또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자, 정면이 보이게 군민의 장증의 정면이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네.
자, 제 60주년 맞이하는 군민의 날, 또 체육행사 맞이해서 영광의 우리 군민의 장증 수상자분들입니다. 앉아 계신 분들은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멋진 포즈 위해서. 예. 정면 바로 봐주시고요. 군수님과 오늘을 기념하는 기념사진 촬영입니다.
또 우리 언론계 감독님께서 오셨잖아요. 이 장면을 전국에도 소문을 내주십사 하고 멋지게 지금 카메라에 담고 있습니다. 한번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정명하고 쾌적한 오늘 제60회 국민의 날 국민화합 체육대 날입니다. 오늘같이 뜻깊은 날에 함께해 주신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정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향우님들, 그리고 김민규 의장님과 군의원님, 전용태 도의원님, 우리 진안군 기관 사회 단체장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명예로운 국민의장을 수상한 6분께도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지지에 힘입어 제51대 진안군수로 취임한 지 100여일이 지났습니다.
제가 초심을 잃지 않고 모든 일이 처음인 것처럼 의욕을 가지고 군정에 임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성원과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2년간 함께 많은 일을 했습니다. 용담댐 광역상수도를 진안 전 지역에 공급하기 위해 기반을 마련하였고, 진안 군민이 전주승화원을 전주시민과 동일한 조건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국민권익위원회 주관 2021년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도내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격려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10월 8일 취임 100일을 맞아 국민들께 드리는 59개의 약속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골고루 잘 사는 경제 육성 15건, 가고 싶고 찾고 싶은 문화관광 11건, 누구나 누리는 복지생활 18건, 꿈을 실현하는 인재양성 9건, 국민에게 신뢰받는 소통행정 6건으로 공약 달성에 필요한 예산은 7,805억 원입니다. 분야별 주요 공약을 살펴보면 첫 번째 경제육성 분야에는 진안읍 중심지 확장을 위한 도시계획 재정비, 노후상가 리모델링 지원사업, 공공임대주택 등을 담아 새롭게 번창하는 진안군을 만들겠습니다. 두 번째 문화관광 분야에는 진안 문화예술거리 조성, 지덕권 친환경 산림공원 조성, 마이산과 용담호를 연결하는 탐방로 조성 등을 담아 환경과 개발이 조화를 이루는 진안을 완성하겠습니다. 세 번째 복지생활 분야에는 쾌적하고 안전한 경로당 환경 조성, 장애인의 이동권 보장을 위한 배리어프리 확대, 농민 공익수당 지원 확대, 여성 농업인 특수건강검진 지원 등을 담아 혜택에서 소외되는 국민이 없도록 살뜰하게 살리는 진안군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인재육성 분야에는 청소년 드림카드 지원 사업 확대, 진안형 특화교육 발굴 및 지원 확대, 청년 창업농 조기정착 지원 등을 담아 미래를 이끌 인재 양성에 힘쓰겠습니다. 다섯 번째, 소통행정 분야에는 마을회관 와이파이 및 정책 홍보 서비스 구축, 진안군 지역정보 통합관리 시스템 구축, 진안군 출향민 대상 귀향 프로젝트 시행 등을 담아 국민 여러분과 더 가깝게 소통하려 합니다. 좌절과 포기보다는 희망과 도전으로 국민 여러분과의 약속을 이행하다 보면 우리는 또 한 걸음 나아갈 것입니다. 전춘성과 함께 국민 여러분께서 주저하지 않고 성공을 향해 함께 나아가 주실 거라 믿습니다. 성공의 시작은 다짐에 있습니다. 우리는 굳건한 의지로 위기를 극복하고 지역 발전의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진안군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오늘은 제60회 군민의 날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땀과 열정으로 정성스럽게 쌓아온 진안군 역사 위에 새로운 시작으로 성공시대를 열어가는 미래 진안을 만들겠습니다. 절정을 향해가는 단풍과 활짝 핀 국화가 우리의 도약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진안군이 대한민국 최고 명품 도시로 성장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전춘성 군수님께서 꼼꼼한 약속을 여러분 앞에서 해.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진안 국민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진안의 아들, 진안군의 의장 김민규, 우리 진안 국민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60회째 맞는 우리 진안 군민의 날 및 군민화합 체육대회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이 큰 행사, 국민이 하나 되고 화합할 수 있는 축제의 장을 만들어주신, 수고를 너무 많이 해주신 우리 전춘성 군수님, 그리고 진안군 체육회 우리 정봉훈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뜻깊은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우리 참석해 주신 우리 윤석정 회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 참석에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진안 발전의 공로로 진안 국민회장을 받으신 수상자분들께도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진안 국민 여러분, 오늘은 제60회째 맞는 우리 진안 국민의 날입니다. 그동안 우리 진안 국민들은 하나로 똘똘 뭉쳐 우리 진안군을 발전시켜 왔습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진안군의회 의원 7분 의원님들은 항상 우리 진안군 발전과 진안군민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진안 국민들께서 우리 진안군 의원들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진안 국민의 날을 축하드리며 오늘 이 자리가 우리 진안 국민들이 하나 되고 화합할 수 있는 뜻깊은 축제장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진안 국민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박수 보내주십시오. 김민규 의장님의 축사 함께했습니다. 지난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용태 도의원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60회 진안 국민의 날 체육대회 및 체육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행사에 수고하신 전유성 군수님과 관계자 공무원 여러분, 또 체육회 정봉훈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 모든 분들이 애썼기에 이런 행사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또 오늘 대상 등 많은 상을 받은 평상에 한 번뿐이 없는 수상하신 수상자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코로나 때문에 3년 만에 열리는 행사이기 때문에 우리 진안 국민 모두가 정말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행사인 것 같습니다. 뜻깊고 의미 있는 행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기가 오늘 여기에 모신 분들이 모두가 내빈이고 기분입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힘이 넘치는 우리 전용태 의원님의 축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전라북도 의회 일정으로 굉장히 바쁘실 텐데도 오늘 도의회를 대표해서.
네, 방금 소개받은 진안군 체육회 부회장 김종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화창한 날씨에 개회를 선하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제60회 국민의 날을 내외 국민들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개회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대화합의 한마당 잔치인 제60회 진안 군민의 날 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예, 우리 진안군 체육회 김종준 부회장님의 힘찬 개회 선언이었습니다. 오색 축포가 함께 펼쳐졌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인해서
다음은 이제 평범했던 일상을 우리가 놓쳤는데 오늘만큼은 마음껏 국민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게요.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려주셨습니까?
예, 이제 다음은 진안군 체육회 정봉훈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무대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진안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안군 체육회 정봉훈 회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청명한 가을 국민 대화합의장인 60도를 맞이하는 진안 군민의 날 기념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군민의 날 기념식과 체육대회에 참가하신 국민 여러분과 각 읍면 선수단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 외빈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 60번째 맞는 국민체육대회는 코로나19로 인해 3년 만에 개최되는 의미 있는 대회입니다. 국민 모두가 즐기며 화합할 수 있는 대회가 되길 바라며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셔서 좋은 성과 이루시기를 기원합니다. 모쪼록 오늘은 진안군 생일날이자 운동의 날입니다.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봉훈 회장님의 대회사였습니다. 우리 회장님은 잠시 단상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가 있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요, 대회 1200명의 참가 선수 대표로 송기진 선수와 김동순 선수의 선수 대표 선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선서는 정봉훈 체육회장께서 받아주시겠습니다.
선서 제60회 진안군민의 날 체육대회에 참가하는 4개부 11종목 선수 일동은 대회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2년 10월 12일 선수대표 송기진,
김동순.
네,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네, 송기진 선수와 김동순 선수께서 힘차게 선서문을 외쳐주셨고요. 이 선서문을 체육회장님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선서문의 전달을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제 앉아 계시는 저희와 카운트다운을 함께 해주시면 새로운 시작으로 성공 시대를 열어가는 미래 진안이라는 꽃가루와 플래카드가 펼쳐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계신 여러분께서는 놀라지 마시고요. 축포 소리에 카운트다운을 저희와 군민 여러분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버튼 위에 손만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누르시면 안 되고요. 자, 여러분 함께 외쳐볼까요? 진안군의 성공 시대를 염원하면서 하나, 둘, 셋 눌러주십시오.
새로운 시작으로 성공시대를 열어가는 미래 진안이라는 군정 비전이 펼쳐졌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진심을 다해 국민이 행복한 군정을 추진하겠다는 다짐도 표현이 됐습니다. 이제 진안군이 국민과 함께 밝은 미래를 열어나갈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네, 이상으로 제60회 진안군민의 날 기념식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우리가 식전 공연으로.